자, 푸른 산악회!
찬조해 주셨습니다. 연수원님께 감사드립니다. 또 오늘 저기 늦은 밤 출발하게 됐습니다. 오늘 조계산을 가는데 조계산 뭐 볼 것이 많다고 합니다. 보리밥집도 맛있고 <laughs> 우리 모두 안전산행하시고 올 때 웃는 얼굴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이제 조계산입니다. 조계산인데 원래 이게 천년 불심길. 예, 여기 저 송광사에서 예, 선암사까지인데, 근데 제가 이제 요걸 잠깐 알아봤는데, 제가 이제 불교 종교적인 게 관심이 없는데, 네, 송광사는 우리나라 조계종의 스물한 번째 예, 본사입니다. 그 다음에 선암사는 태고종 총본사. 네, 새길이 많기 때문에 제가 먼저 선, 선탑을 서가지고 제가 리본을 쭉 달아놓고 갈 겁니다. 리본을 헷갈리지 않게 두 개 막 헷갈리는 부분에 두 개, 세 개씩 달아놓을 테니까, 예, 잠깐 이게 멈추시고, 그리고 헷갈리면 리본을 잘 따고 보고 따라오세요. 그리고 혹시 여기 중간에 이 조계봉이나 이거 천장 가실 분은 안 계시죠? 그 이분들은 저 길을 확실하게 숙지하고 가야 됩니다. 엉뚱한 데로 가시면 안 됩니다. 전날 수량이 많아서 비가 많이 와가지고 수량이 엄청납니다. 야, 멋집니다. 야, 아, 좋아요. 우리, 우리 크루들 가고 있습니다. 아, 좋아요. 아, 가고 있습니다. 아, 야, 편백숲이 대단합니다. 야, 이 남쪽 지방은 편백나무가 장난 아닙니다. 불이라. 아, 아, 이제 성보박물관이요. 예, 그러니까. 아, 오늘 날씨 좋습니다. 이야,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야, 저 장독대 보세요. 장을 담가놓은 게 어마어마합니다. 이 안에 청소하시는 분도 저 전기차로, 전기모터로 아니고, 어마어마합니다. 절 사이즈가 장난 아닙니다. 이야, 어마어마합니다. 크기가, 아, 진짜. 아, 호남의 제일 대절 답네요. 와, 진짜 크다. 자, 이게 비룡폭포입니다. 나무에 가려서 잘 안 보이는데요. 예, 비룡폭포입니다. 자, 여기 보면 시원하게, 아, 오늘 수량이 많아서 아주 시원합니다. 비룡폭포.
굴목재 왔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편안한 능선길이 이어집니다. 이렇게 편안하게 능선길로 이어집니다. 아, 오늘 걷기 정말 날씨 좋습니다. 아, 송강굴목재. 아유, 대피소. 아, 대피소입니다. 이래야 대피소가 좀 같지. <laughs> 이런 게 대피소 같지. 어떻게, 야, 대도사 대피소. 이게 배도사 대피소, 대피소랍니다.
자, 보리밥집에서 나와서 작은 굴목재 가는 길입니다. 작은 굴목재로 해서 장군봉으로 갑니다. 시원합니다. 산바람도 좋고 시냇물 소리도 시원합니다.
아이고 힘들어. 소주고개. 와, 멱살 잡.
어, 왜, 왜, 왜? 아, 여기.
뭐 둘레길?
둘레길이지, 이게. 몇 번 잡혔네.
둘레길이라 그래놓고 왜 이런 길.
자, 가, 작은 굴목재 가는 길입니다. 자, 앞에 오른이 존내님하고 간다비님이 가십니다.
여기가 배바위입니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정상. 배바위. 예, 올라가면, 예, 올라가서, 자, 저기가 굴목재, 여기가 보리밭 쪽에 오는 겁니다. 저 사이길로.
네, 장군봉입니다.
대가감에서 선암사 내려가는데 아름드리 편백이 있습니다. 여기 편백은 되게 큽니다. 아이고, 그리고 숲이 울창해서 시원합니다. 저기 오른이 좋네님하고 반, 반다비님. 아, 여기가 편백림입니다. 편백림인데 그렇게 규모가 크진 않습니다. 예, 뭐 조그마해요, 편백림. 장성의 축령산보다 못합니다, 훨씬. 음, 자, 여기 네, 선암사 다 왔습니다. 자, 이게 천년불심길 시작되는 네, 게이트입니다. 이렇게 딱 표시가 되어 있네요. 어, 수많은 띠들이 있고요. 네, 드디어 선암사 다 왔습니다. 정원을 잘 꾸며놨습니다. 여기 선암사 연못입니다. 아, 작게 아담하게 만들었고요. 네, 잣나무가 아주 우람합니다. 아, 예쁘네. 이게 서남에 있는 석교입니다. 옛날 방식대로 만든 돌로만 지탱하는 석교. 아, 수량이 많으니까 아주 풍치가 있습니다. 저 위에도 석교가 하나 있죠. 아, 시원하고 좋습니다.
네, 선암사에서 주차장 가는 길입니다.
여기 선암사 이 계곡길은 길이 넓고 나무가 울창하고 계곡을 끼고 있어서, 수량이 많은 계곡을 끼고 있어서 아주 시원합니다. 걷기 딱 좋습니다.
여러분 안전사고 없이 산행 끝마쳐서 너무 감사합니다. 푸른산악회를 위하여 건배하겠습니다. 푸른산악회를 위하여! 부터 지금까지 긴 장정이 끝났습니다. 긴 시간 동안 차 타시느라고 고생 많으셨고 안전 산행하셔서 지시도 잘 따라줘가지고 깔끔하게 산행 끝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긴 시간 동안 안전운행하여 주신 이우직 기사님께 박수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소백산 산행이 있습니다. 그럼 편하게 쉬시고 다음 주 소백산 산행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돌아가십시오.